버거님, 컬 레전드인 팬 애니메이션 보실래요? 원본 링크. 아, 이래서 아까 팬 영상 봐달라고 했던 건가? 뭐죠? 우리의 꿈 리메이크. 뭐야 이거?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오잉? 귀여워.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뭐야? <laughs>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아니 뭐야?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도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오이 뭐야? 아니 뭐야?
두려움이 우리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와!
끝없이 펼쳐진 그 넓은 바다에 희망이 우리를 부르니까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어깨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laughs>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와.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어 뭐야? 와, 뭐야?
이세돌의 모험은 이제부터다 원피스.
혼자 한 거야? 뭐야 이거? 뭐야?
마지막에 풀더블 든 엄청난 미남.
와. <gasps>
도입부만 듣고 오라의 꿈 조금 기대했는데.
미친. 아.
그니깐 이게 새로운 애니메이션 오프닝이라는 거죠?
와.
정식 면제 좀요 선생님.
와, 고생하셨네.
예, 일 인이요. 차력쇼 레전드네.
우와. 에이. 백 개 감사합니다. 와. 정성 미쳤다. 어, 이거 한 번 더 봐야겠는데? 이야. 이건 진짜 사랑이 없으면 못하는 거지, 이거. 이야, 너무, 너무 감사하네. 포케이? 요게 포케이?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귀여워. 우와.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laughs> 이 장면 귀여워. <laughs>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 나를 보고 속삭여.
아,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이야.
너와 나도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겨울꿈. 이야. 와.
두려움이 우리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그 넓은 바다에 희망이 우리를 부르니까.
이야. 버거옥 덜덜.
언젠가 높은 파도가 우리 어깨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이야. 와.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마지막 컷 붙이는 거 보면 구바타예요.
이야. 올, 그러네. 밑에 다른 옛날 꼬질 시절 애들이네. 헐, 여기 레전드. 이야, 미쳤네. 엄청 고생하셨겠네. 이야, 이야. <laughs> 아이, 예쁘게 나왔네.
북악땅 빨리 납치하자.
<laughs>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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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네. 이야, 감탄밖에 안 나오는데. 이야, 이야, 저기 따봉. 이야, 올리셨네. 두 시간 전. 엄청 따끈따끈하네.
해치지 않아요. 잠시 갇혀만 계셔주세요.
고생하셨네. 아유, 또 정성인데 정말. 최고 최고.